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2월 10일에 주시는 말씀은 에스겔 45장입니다. 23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명절 7일 동안에는 그가 나 여호와를 위하여 번제를 준비하되 곧 이레 동안에 매일 흠없는 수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이며 또 매일 숫염소 1마리를 갖추어 속죄제를 드릴 것이며 또 소제를 갖추되 수송아지 한 마리에는 밀가루 한 에바요 숫양 한 마리에도 한 에바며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이 한 힌씩이며 일곱째 달 15째 날에 7일 동안 명절을 지켜 속죄제와 번제며 그 밀가루와 기름을 드릴지니라. 에스겔 45장과 46장은 제사에 관한 내용입니다. 성전을 세우고 제사장을 준비한 까닭은 결국 제사를 드리기 위함입니다. 제사가 하이라이트입니다. 제사가 없는 성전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제사에 관해서는 더욱 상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내용은 레위기에서 이미 전하셨던 것들입니다. 이 내용을 반복해서 말씀하신 까닭이 있습니다. 유다 백성이 그동안 제사를 제대로 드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랜 세월 제사를 드리다 보니 습관이 되고 형식이 되었습니다. 제사에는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담겨야 하는데 그보다는 제사가 자기 만족을 위한 수단이 되어버렸습니다. 제물을 규정대로 열심히 바치기는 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자기 자신이 제물이 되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제사를 백날 드려도 공로의식만 쌓여갈 뿐 실질적인 삶의 변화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예배입니다. 미가서를 보면 하나님은 더 이상 나에게 제물을 가지고 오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대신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나와 함께 걷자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예배를 돌아봅니다. 예배가 신앙의 중심이어야 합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를 경험해야 합니다. 그리고 성전에 있을 때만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 가운데서도 예배해야 합니다. 그렇게 예배가 삶이 되고 일상이 될 때 우리는 더욱 풍성한 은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내일 드릴 주일 예배를 더욱 사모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는 예배 속에서 주님과 교제하는 기쁨을 얻습니다. 이 예배의 기쁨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님께서 붙들어 주옵소서. 내일 드릴 예배에 영광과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